와.
그만 먹어.
아, 잘 잤다. 날씨 너무 좋은데 물질이나 하러 갈까? 바로 가자!
자기적이야. 하지마.
바다 나왔다, 바다. 꽃도 폈어. 꽃은 너잖아.
진짜 카메라 켜졌다.
카메라 켜져 있어. 너 몰라. 아, 야, 씨.
한다. 이미 한다부터 들어갔어.
끊으면 되지.
한다부터 틀렸어. 너. 자기적이야.
와, 진짜 물 엄청 많이 맞지?
응.
아우! 조심해라.
응.
테무에서 산 책상?
아, 이 조심해. 옆으로 밀면 안 빠져?
안 되네?
원시인이야? 오.
쓰레기는 다 가져가겠습니다, 윤정이가.
오.
엄청 싸게 샀던 것 같은데. 뭐야, 의자야? 어떻게 된 거야, 이거 뭐야?
아, 우와. 아, 오, 이것도 아, 얘를 이렇게 조절해서.
조절할 수 있어.
오.
야, 윤정아, 괜찮지?
이거 가벼워서 좋다. 그게 그렇게야?
아니, 하면 되지. 이렇게 해서.
오. 오. 아, 내 핸드폰 어딨어? 내 핸드폰도 줘.
응?
내 핸드폰, 내 핸드폰.
이렇게 하면 된다, 이거. 어때?
봐봐.
나 이제 간디?
<laughs>
어때? 나쁘지 않아?
마음에 들어.
후!
됐어.
나 이제 가도 돼? 준비 다 하고 30분째 안 먹고 하고 있네.
원래 30분 안 걸렸어. 아, 배고프다, 나.
뭐 먹고 싶어 이게?
갑오징어.
뭐?
갑오징어.
다른 거.
문어?
그 다음?
낙지?
그 다음?
다른 건 필요 없을 것 같아.
짜증나.
겁나 추워. 어? 어? 근데 해삼이야.
너무 조그맣다.
지금 추워서 땅땅해졌어.
어,
이러면 라면 넣고 이게 얘네는 살려줄게.
응, 응,
자, 보여?
응.
이야. 바다 구경, 하늘 구경. 여기 진짜 뿔소라 있다.
어? 아, 뭐야.
여기 뭐지? 해삼 있다. 저도 진짜 야생 못해. 알지? 아, 태무산 바다 중독, 태무산 바다 중독자는 못 먹어.
넌 아직 덜 자연인이야.
그 바다 중독자님은 바로 그냥 입에 넣어본다.
응.
먹으면서 와 달다, 와 역시 이러면서 막.
너 해.
이게 설탕이 아닌데 어떻게 달지? <laughs>
넌 아직 바다 중독자가 될 수 없다.
자, 이 친구는 어떻게 하냐?
응?
입을 따요. 떤 거 따요. 여기 하면 되잖아.
바보?
뭐야?
뭐야? 뭐가 막 나와. 으, 으.
이게 똥이야. 이게 똥. 이거 먹는 거야.
개큰.
먹는 거야.
진짜?
썸네일. 이게 똥 먹는 거 아니야. 이 똥 모래 같은 거 많이.
나 여유롭게 책 읽는 거 생각하고 왔는데 책 20분도 못 읽은 거야.
이렇게 자른 건가? 이렇게 자를까?
응.
우리는 평범함을 그거 하자. 그 뭐지? 그냥 먹는데 이거 원래 알지?
오늘의 라면은 농심에서 나오는 보글보글 부대찌개 면이에요. 본가에서 훔쳐왔어요. 맞지?
난 안 좋았어.
너 훔쳐오자며.
아, 뭐래.
너가 카톡으로 보냈잖아. 이거 보글보글 찌개면 맛있겠다면서.
아, 뭐래. 말도 안 되는 소리 하지. 니 진짜 좀도둑으로 신고당해. 너가 어디서 앉아서 먹어야 돼? 바다 쪽을 보이게 먹지. 너가 오히려 여기 앉아서 먹자.
그래. 자.
아, 기다려봐.
오, 신기해. 봐봐.
우와.
요리 됐다. 아, 먹어봐.
아, 먹어, 먹어.
어?
왜?
거짓말 안 하고 맛있는데? 자, 명품 라면끼리 먹었습니다. 아. 아니, 그만 먹으라고.
아니, 나 사진 찍으라고 해놓고서 너가 다 먹었잖아.
아니야.
영상 돌려봐. 영상 돌려봐.
다 먹고 있네, 진심. 혼자. 쓰레기 다 챙겨가자. 어? 찍고 있어, 나. 근데 원래 쓰레기 다 챙겨가는 게 맞다.
맞아.
알지?
당연하지. <laughs> 말해 하던 거.
이거 테무에서 샀는데 진짜 괜찮다. 일단 엄청 가벼워. 새끼손가락도 걸어서 들 수 있어. 그 정도로 가볍고 간단하게 여기 놀러 왔을 때 우리는 커피 테이블 느낌으로 간단하게 쓸 수 있는, 테무에서 한 15,000원인가?
오. 어. 어. 커피 테이블 느낌으로. 어.
15,000원, 10,000원 사이였던 것 같아. 엄청 저렴하게 샀고.
가볍고 부피가 작아서 좋은 것 같아.
응. 내 멘트 왜 네가 뺏었어?
<laughs> 어.
아무튼 진짜 좋았다. 이거 테무에서 산 제품 중에서 가장 실용성이 가장 많은?
제일 맘에 들어. 응. 꼈어? <laughs> 빼야겠네. 응.
네, 그런 제품. 제가 제품 링크 한번 찾아서 걸어 놓겠습니다. 진짜 간편해. 이렇게 해서 끝이야.
어.
그 다음에 이렇게 하면 끝이야.
근데 이거 진짜 좋은 것 같아. 엄청 편해.
이거 너도 할 수 있어.
무시 발언인가?
<laughs> 자, 저희들이 놀았던 장소는 깨끗하게 치우고 가고요. 근데 저기 아까 라면 먹은 자리에 막 촛불 같은 거 엄청 많더라고요. 막 서원 성취 이런 거 있잖아. 박용진 씨 10월 21일 날이었나? 청소하러 오겠습니다. 여기
저기도 저것도 주워야 돼. 이거 주워가자.
이런 쓰레기들도 다 청소해서 가겠습니다. 맨날 까매기 있디 나가. <laughs> 내가 영상 찍잖아. 맨날 까매기가 있어.
저거는 주워가자. 큰 거. 하나.
얘가?
뭘까?
몰라.
뭐 쓰는 걸까? 뭔가 청소기에 있을 것 같아.
가자.